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우림피티에스를 볼 건데, 우림피티에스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방향은 맞췄어요. 그런데 타이밍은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반쪽짜리예요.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일단 제가 최근에 꽂혀있던 패턴으로 인해서 제가 그렇게 가기를 바랬는데 그 모양 안 나오고 안 기다려주고 그냥 바로 올라가면서 오늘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자, 제가 우림피티에스 차트 분석만 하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은 이걸 보시고 만약에 나는 다른 것도 보고 싶은데 한번 나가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차트 어떤지 궁금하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일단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일단 제가 단타 종목 추천을 조금 드릴게요. 저한테 숫자 2라고 한 글자만 남기신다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수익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우림피티에스 시작합니다. 네, 우림피티에스 1년짜리 차트입니다. 사실 1년짜리 차트 같은 경우에 보면은 최근에 딱히 뭐 패턴이라고 할 건 없고 눈여겨볼 수 있는 거는 여기 보이는 중간 라인, 요게 10년 평균 가격이에요. 해서 최근 10년간의 평균 가격보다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오래 잡혔고 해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지금 보자면은 일단 캔들 자체가 빨간색이죠. 그러면 올해는 올라가는 흐름이 강하다라는 거고 해서 일단은 올해는 오르고 있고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림피티에스가 오늘 상한가가 나왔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사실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번 달은 눌림을 받고 12월에 그냥 한 달 내도록 오르길 바랬는데 요거는 일단 조금 흐름이 바뀔 수 있다 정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큰 흐름이 무너지진 않고 상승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분명히 영상 찍을 때는 지금 차트가 음봉이었어요. 그죠? 그러면서 6,000원 초반대였다가 이렇게 지금 음으로 내려와 있다가 결국에는 아래꼬리 만들어 놓고 위로 펼쳐지면서 오늘 상한가가 나왔고, 사실 그래서 추세가 되게 중요해요. 이 추세라고 하는 거는 여기 보이는 파란 이평선보다 위쪽에 있냐 아래쪽에 있냐 이걸 봐야 되는데, 지금 아래쪽에 있다가 지난달에 이 라인으로 올라왔고 이번 달 아래꼬리 만들어 놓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슈팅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매수를 어디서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데 이거는 주봉을 기준으로 삼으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주봉 위주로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자, 주봉 보겠습니다. 네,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자면은 사실 제가 이번 주에 조금 안 가면 좋겠다 했던 게 이게 6,100원, 6,200원 요런 자리에서 멈추면은 이 라인을 지켜내면서 여기 라인 부근에서 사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급등 나오고 나서 눌림이 나왔지만 어디까지밖에 안 내려왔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고, 이 라인 부근에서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최근에 꽂혀있는 패턴이 ABC 조정 3파거든요. 이게 음봉, 양봉, 음봉으로 끝나는 패턴이고 사실 주봉에서 이 라인을 지켜내면 월봉이 급등을 하는데, 사실 지금 현재 보자면은 코스모 신소재가 딱 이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가서 사실 12월부터 쭉쭉 가기를 바랬는데 안 기다려주고 성격이 급해서 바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오늘 상한가니까 월요일 아침에 뭐 갭이 뜰 수 있겠죠. 그러면서 요 고가 8,650원은 넘어갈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사실 금요일이고 그리고 월 말이기 때문에 다음 달은 위로 갭 떴다가 밑으로 쫙 내려올 수 있어요. 왜냐면 월이 바뀌었기 때문에 또 아래 꼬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무빙 나올 수가 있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볼 때 이 라인까지는 안 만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 듭니다. 다만 꼬리를 만들고 바로 펼쳐질지 아니면은 음봉이 됐다가 1월에 올라갈지 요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림피티에스 요렇게 요런 라인 부근에 사는 게 좋고, 이런 라인 부근에 지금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요런 것들 위주로 공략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여러분들 요렇게 지금 급등을 했었죠. 자, 이 급등 나오고 나서 그동안 한번 보세요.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에 61선 부근에서 반등에 성공했고, 61선 이게 사실 추세를 보는 라인이라서, 단기 추세 보는 라인이라서 61선 부근에서 매수하는 게 진짜 좋아요. 그래서 61선 일단 지지를 받았고, 이평선 21선도 결국에 뚫어냈기 때문에 위쪽으로 쭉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제가 방향은 맞췄어요. 그런데 타이밍은 못 맞췄기 때문에 요건 일단 반쪽짜리고, 대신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이렇게 급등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러분들 수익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른 종목 추천 좀 드릴게요. 저한테 숫자 2라고 한 글자만 남기신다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